진짜 찐이야 찐팀장과 함께합니다. 웨이브코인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천오백육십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현재 굉장한 강세를 좀 보여주다가 살짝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칠 점 칠 퍼센트, 칠 퍼센트 이상의 좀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 종목, 어, 매집하는 흔적들도 보이실 거예요. 지금 매집 이 흔적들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가야 되는지는 찐팀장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종목은 러시아 코인이죠. 예, 러시아. 러시아 관련 코인인데 지금 파생되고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지금 삼 년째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종전에 대한 이슈가 좀 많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올해 끊임없이 계속 나와지고 있긴 하지만요. 지금 막바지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미국 트럼프가요, 푸틴한테 뭐라고 얘기했냐면 영토 있죠. 예, 영토 관련해서 이젠 정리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영토. 자, 그러면 우크라이나도 영토에 대해서 빼앗긴 영토가 있다면 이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지만 어차피 전쟁이기 때문에 이것만 인정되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건, 긴 전쟁은 이제 끝이 난다. 이렇게 하고 있어서 트럼프가 지금, 예, 푸틴과 만나려고 합니다. 어, 회담이 지금 십오일 날 이제 알래스카에서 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어, 사실 죽고 죽이는 이런 흐름 속에서 어, 미국이 암살조를 보내서라도 푸틴을 죽여야지 제거가 되는데 공산국가의 수장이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알래스카에서 팔월 십오일 날 만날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이유는 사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이거는 너네들의 전쟁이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미국의 원조를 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무기도 공급을 받으면서 지금 무한정으로 계속 이제 삼 년 동안 그 전쟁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러시아한테는 이미 그 땅이, 어, 굉장히 점유율이 높아졌죠. 그래서 이제는 전쟁이 좀 끝나줘야 된다. 이런 관련해서 지금 계속해서 종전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고요. 그래서 지금 웨이브 코인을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절호의 기회다. 그래서 여러분들 분할 매수 또는, 어, 어떻게 하면, 어, 매집과 관련해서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 이렇게 보신다고 하시면 찐팀장 있잖아요. 네, 제가 또 같이 있으니까 연락 보내주시고요. 어, 사실 이런 구체적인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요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려면, 어, 하루 왼종일 가도 좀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웨이브코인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지금 좀 지지부진하고 매집과 이런 부분들은 나와줬는데 어떻게 치고 올라가면 될까요? 고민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로 숫자 보내주시던 아니면 제가 보내드린 그 링크만 클릭해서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보셨을 때 저와 함께 하시죠. 자, 절대적인 것, 우선적인 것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적정선에서 매도를 하고 내가 수익을 챙겨야 그게 지금 코인을 하는 이유잖아요. 저한테 숫자 일만 보내주신다면 세력의 목표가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이렇게 적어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가에 전량 매도하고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되는데, 혼자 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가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은 거기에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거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거든요. 우리가 소통방에서 적게는 오십 퍼센트, 많게는 지금 오천 퍼센트까지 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이 불장 초입에서 잘만 진입하면 졸업이 가능하십니다. 우리 졸업해야죠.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제 오픈 카톡방 들어오셔서 매수 매도 사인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로 연락만 주시면 되거든요. 아, 내가 언제 매도해야 될지, 매수해야 될지, 아, 지금 들어가야 될지, 물타기를 해서 나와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이라면 숫자 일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연락 주시면 카카오톡방 초대해드릴 거고요. 번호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지금 이 소통방에서는 극비의 코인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이것 때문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정보 일단 받아보고 결정하도 늦지 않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자, 무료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정보 제공해 드릴 거고요. 아, 지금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이 극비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지금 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이런 소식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내가 들어보고 결정해서 늦지 않다고 말씀드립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고요. 어, 찐팀장님 이렇게 수익 많이 났는데 어, 뭐라도 좀 해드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늘 <laughs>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제가 영상 찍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번호 남겨주세요. 공일공 삼구팔일 사삼공일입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수익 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